오래돼서 부식된 차들을 보면은 좀, 어, 조금 마음이 아프죠. 그래서 그 부식된 부위만 어, 도색을 하기도 좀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도색을 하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아주 저렴하게 돈 한 푼 안 들이고 어, 그쪽 부식된 부분을 어, 살릴 수 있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차가 오래되면 이렇게 부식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게 색감이 이렇게 부식이 됩니다. 어, 광이 다 죽다, 죽는 거죠. 어, 요런 거는 어, 아주 간단해요. 어, 요런 거는 이제 컴파운드를 발라주죠. 뭐 컴파운드 미세흡수 제거 아무거나 발라주면 되는데, 저는 싸낙사, 싸낙사 형님 좀 비싼 거, 조금 더 몇백 원 더 비싼 걸로 발라줍니다. 한 요 정도 발라주시면 돼요. 발라주시고, 어, 집에 못 쓰는 애기 기저귀라든지 똥 묻은 팬티 같은 걸로 살짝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라주시고 겁나게 비벼줍니다. 뭐 광택기 같은 거 필요 없어요. 겁나게 그냥 비벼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겁나게 비볐죠. 예. 자, 겁나게 비빈다고 검은 차가 흰 차 되는 거 아니고요. 이 상태에서 또 이제 깨끗한 부위로 한번 닦아줍니다. 그럼 광이 이거 살아나는 거 보이세요? 야, 빛이 없죠? 광이 완전 살아났죠? 음. 와. 이제 광택약으로 살짝만 광택약 뿌려주고요. 어, 광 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어, 오래돼서 부식됐던 이 차들이 상당히 아름답게 새 차처럼 빛나게 됩니다. 장난 아니죠? 오, 좋습니다.